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현재 난이도 5로 디펜스 모드를 했더니 이게 클리어가 쉽지가 않네요. 294까지 갔는데요. 이어하면서 이거 마지막 완료하겠습니다. 자, 진행 속도 5배로 하고요. 295니까 금방 깨겠죠. 7, 8, 9, 10. 웨이브 300이 돼서 완료되었습니다. 5단계이기 때문에 보상으로는 이 상자 10개를 받았고요. 상자 10개 한번 뭐가 나올까요? 자, 일단 요거 걸어놓고 이동을 조금 좀 하고요. 원래는 아래쪽으로 내려도 되고 위쪽으로 올려도 됩니다. 여기 다시 이제 텔레포트 끄고요. 자, 그 다음에 가방에 들어가서 소비 쪽에서 지금 20개가 모였네요. 모두 사용. 짠! 와, 4개가 종류대로 나왔네. 1개, 2개, 2개, 32개 이렇게 확률로 나왔고요. 확률 차이가 많이 나네요. 보랏빛 상자로 해서 얼마야? 3억 개 획득하고요. 핏빛 상자로 블러드스톤 52,000개, 그리고 오래된 상자 모두 사용해서 이렇게 열쇠도 20개나 획득했네요. 이거 뭐더라? 버프 6종 종합세트 받았고요. 그 다음에 특수 제작 사탕 모두 사용. 제작에 87,000개가 나왔고, 망치도 5개나 나왔네요. 여러분들도 망치 많이 부족하시죠? 저도 망치가 너무 부족합니다. 다들 망치가 부족한 시대라서요, 지금. 자, 이거 버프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사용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버프 이거 최대 몇 시간까지인가? 우와! 경험치는 215시간이고요. 장비 드랍 확률은 180시간이네요. 좀 많아 보이죠? 저 금방 했습니다. 이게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놔둬놓고 있다 보면 어느샌가 다 쓰고 비어 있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 모두 다 쓰고요. 이거 모아놨다 써야 되는데 왜냐면 귀찮아서 황금 열쇠 10개 당연히 사고요. 그쵸? 고급 영혼 소환권도 사고, 장비 경험치, 골드, 업스톤, 보석 버프, 영혼석 버프 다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프리미엄 눌리면 튕기더라고요. 코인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코인에서 무료 갱신 눌리고요. 이게 참 이번에 새로 게임 나왔는데 그 모비릭스에서 나온 게임이 있는데요. 사신 키우기랑 똑같습니다. 완전 똑같은 게임이 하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신 키우기 초기 버전? 예, 그런 느낌인데요. 단지 이제 유저하고 이렇게 만나는 그런 건 아니지만은 진짜 사신 키우기랑 똑같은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해보니까 오늘 잠깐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왜냐면 사신 키우기가 이제 버그도 많아서 튕기기도 하고 막 기획자들이 막 비리비리비리 막 꼬아놨잖아요. 그래가지고 게임이 되게 여러분들도 많이 어려워지죠. 이거 올려라 저거 올려라 이거 내렸다가 저거 올렸다가 너무 복잡해졌어요, 게임이. 근데 그 게임은 사신키우기 초기 버전이다 보니까 그냥 하면 돼요. <laughs> 저는 이제 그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 개인 취향 차이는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서 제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사신키우기 UI는 현재 UI를 카피했어요. 요거랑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구성이 돼 있어요. 딱 위에 지도도 있고 밑에도 버프도 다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사신 키우기가 이렇게 버프도 1, 2, 3으로 바꿔놨잖아요. 이런 것도 있고 밑에 채팅도 있는데 걔들은 채팅이 없어요. 그러니까 머리를 쓴 거예요. 왜냐하면 사신키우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유저들하고 만나고 하니까 서버 이용료가 많이 나가요, 회사에서. 근데 거기서는 아예 그냥 다 서버 비용료까지 다 챙기겠다는 마음으로 아예 이런 시스템 자체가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보다 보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서 야, 이거 사신키우기 초기 버전을 하는 느낌이라 굉장히 뭐랄까 재미있다? 네. 지금 사신키우기 너무 어렵잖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막 복잡합니다. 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러다 보니까 오늘 신수 쪽을 제가 드디어 모두 다 이게 모아졌습니다. 이 각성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됐어요. 아, 무지개 결정 왜 이렇게 노가다 시켜놨을까요? 무지개 결정 정말 모으기 힘들잖아요. 이제 드디어 여기 불멍이 경험치 획득량 증가를 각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각성. 그래서 불멍이가 현재 경험치 획득량이 500%, 이제 조금 더 경험치를 많이 먹게 됐습니다. 레벨 증가 쭉 올리겠습니다. 와, 레벨 증가 그동안 참 쌓였던 거 한 번에 공격력 마력이 엄청 증가가 됐네요. 네, 여기도 이제 사냥터가 너무 쉬워져 가지고 다음 지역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지역은 사신력이 좀 부족한데요. 그래도 요 내려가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내리다 버버버벅 하면 가운데 가죠. 네, 이런 식으로 사냥 빨리 화면 중앙으로 이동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요걸 좀 이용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미션 패스는 조금 전에 시간이 바뀌어 가지고요. 아직 미션 패스 다 안 끝났고요. 네, 수학자 패스가 이제 이미 다 완료했습니다. 이것도 수학자 패스도 다 완료해 가지고 이렇게 진행 중에 있고요. 오늘 영혼의 등불 요거 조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혼의 등불도 좀 많이 채워놨어요. 보시면은 아래쪽에 하나가 없습니다. 근데 이 하나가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대부분이 하나를 못 구해가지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저도 이게 발록의 등불이 안 나오네요. 자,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00만 개 있으니까 10번씩 소환을 7번 돌릴 수가 있고요. 이건 다 뭐 하나, 셋, 하나, 둘, 뭐 4개짜리도 좀 나오긴 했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17개 10번 소환 한번 하고요.
뭐가 나왔지? 아이, 너무 빨라갖고 못 봤습니다. 자, 하나짜리 헬그런트 나왔고요. 아, 헬그런트, 데몬 드래곤. 아, 정말, 정말 볼품없죠? 네, 둘, 둘, 셋, 둘. 와, 이거 이래가지고 뭐 오늘 업할 것도 없어 보이는데요? 자, 등불 일괄 합성 돌리고요. 최종 결과만 보겠습니다. 4개 나오네요. 와, 4개면은 이제 여기서, 아, 이것도 너무 어렵게 만들어놨어. 이거 좀 쉽게 안 되나? 네. 이것도 어렵죠. 이렇게 또 일일이 해서 육성 만들고, 육성을 또 일일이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고. 아니, 사신 키우기가 참 가면 갈수록 게임을 유저 편의적으로 안 만들고 더 어렵게 만드는 거 정말, 아, 제가 진짜, 자, 합성을 해서 S의 등불을 획득했습니다. S의 등불. 밑에 강화 좀 해야 되겠죠? 이거 10 강화 했고요. 예, 10 강화, 만화 있는 거를 10 강화 해야 되죠. 마력 증가 이것도 10 강화했고, 이제는 10 강화 할 게 있나? 공격력, 체력, 마력 증가, 이것도 10 했죠. 네, 10레벨 만들었고, 마력 있는 건 다 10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없죠. 마력 있는 거 사신 타고, 사신력, 공격력, 마력, 이것도 10 만들었고요. 다 이것도 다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7성짜리들 애들을 렙업을 시켜야 되는데요. 7성짜리 중에 마력이 있는 애가 있나요? 공격력 마력 증가네요. 요거는 이제 강화를 해야겠죠. 자, 강화 쪽에서 누구를 넣을까요? 얘만 넣어야 되겠네요. 다른 애들은 그러니까 뭐야, 경험치 얼마 오르는 거야? 와, 경험치 너무 안 오른다. 1 플러스 1? 이게 지금 1레벨이 올랐다는 거죠? 예. 1레벨 오르면 얼마 오르는지 잠깐만요. 지금 공격력 마력이 4%가 오르네요. 아, 강화를 하면 4%가 오르네요. 예, 요거 7성짜리 맞죠? 선택 완료. 강화. 네, 강화됐습니다. 2레벨 만들었네요. 아, 참. 그래도 요거라도 올려야지. 네, 공격력이 좀 많이 오르겠죠. 캐릭터 쪽에 보면은 사신력을 좀 더 올려, 4항이니까 사신력 조금만 더 올려서 공격력 좀 더 높이고요. 최대 데미지, 최소 데미지 올리고, 정령의 계약도 전부 다, 네, 이렇게 다 올렸습니다. 스킬 쪽에 가서 보면은 패시브 쪽에 자그레우스의 규약을 좀 올려야 되는데요. 제가 가방 쪽에서 지금 더 올릴 수 있나 보겠습니다. 태고를 각성을 해야 되는데, 아, 태고 각성하게 진짜 왜 이렇지? 원래 이렇게 태고 쪽에 1등급이 없었나, 내가 무기가? 얘도 레벨업 해야겠네요. 강화. 아, 레벨업. 와, 쭉. 와, 그래도 178레벨입니다. 아, 이것도 업해야 되는데, 제가 일단 장비를 모두 일괄 승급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일괄 승급 시켰고요. 자, 전설에서 승급하고, 승급하고, 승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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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승급하고요. 승급. 아, 불멸의 결정이 없다.
불멸 결정 제작되는 게 있나? 불멸 결정 소모하여 소울 후르츠를 업스톤 제작. 아, 없네요. 카오스업으로, 예, 업스톤 만들었는데 업스톤 이게 들어가는 양이 워낙 많아서요. 태고 강화가, 네, 쉽지가 않습니다. 네, 요것도 안 되네요. 네, 전용 스킬 승급 보석 뭐 이렇게. 지금 현재 태고가 지금 요 장착 중인데요. 이 전용 스킬인 마르세의 경로를 업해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요렇게 만드는데요. 이게 지금 정답은 아니고요. 네, 봉인 2단계 해당 요건 아직 멀었고요. 네. 장신구 쪽에 가서 한번 볼까요? 장신구 쪽에, 아, 이거 뭐지? 골드 먹여야지. 아, 장착효과 각성. 아, 장착효과 각성. 공격력 올려야 되네. 장착효과 각성 하려면, 먹이를 100만 개를 줘야 되네요. 우와, 경험치는 200만 개. 마력은 200만 개. 와, 이게 먹이 만들어야 되네요. 제작에서 먹이 만들어지나? 소울 후르츠를 모아요. 밥, 얘 밥 만드는 게 어디 있지? 영혼석 제작. 이거 밥을 어디서 만들까요? 기억이 안 나네. 예, 아, 예, 아, 밥이 아니라 소울 후르츠로 만들었구나. 그러면 제작에 들어서 영혼석 소울 후르츠를 소모하여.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예, 저거는 그대로 아직 좀 보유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공격력은 아직 딱히 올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요. 예, 그래도 먹이 일단 주도록 하겠습니다. 채워놓고요. 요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이제 다 깎여 내려가거든요. 그럼 계속 먹이면 되는 거고요. 나중에 이거, 예, 수정한다고 했으니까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영원한 십자가도 이제 max 상태입니다. 보유하고 있는 게 지금 40만 개가 있구나. 불멸의 반지도 up해야 되는데 불멸의 반지를 해금을 한 개 돌파하려면 이것도 보석도 이게 그 신 1등급이죠. 신 1등급을 다 부셔야 되고요. 참 그거 좀 도움말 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일반 제가 코급에 보면 마력으로 맞춰져 있어요. 마력도 110밖에 안 되네. 120인데 아, 마력으로 해놓고 하나 요런 애들 있죠. 요런 애들을 옵션 6이 얼마죠? 옵션 확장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요 코스튬 요거 잠가 놓으면 설정이 잠겼으니까 괜찮고, 석소는 별로고요. 일반 쪽에 보면 일반 쪽을 마체, 회, 회, 회 이걸로 맞춰야 되잖아요. 이걸로 쭉 눌러가지고, 네, 공격력 결국 이거는 다 뭐 똑같습니다. 일반하고 일반 2 하다 보면은 다 이게 다 빨간색 맞춰야 돼요. 이런 식으로 쭉 돌려서 이렇게 맞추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요거는 예, 그냥 누구나 하는 거라서 이렇게 맞추고, 일반 2에 가가지고 또 재설정 쭉 눌려서 회피율 쭉 눌러서 결국 네, 다 똑같습니다. 요거는 이것도 이렇게 잠그고요. 이렇게 잠가가면서 예, 치명타 데미지 위에는 쭉 마력 체력 나와야죠. 체력 나왔으니까 이제 마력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안 나와? 마력 증가. 예, 일반은 자 똑같습니다. 이게 마력 체력 회피율 뭐 이렇게 되면은 마력 체력 회피율, 획득 경험치, 마력 증가 뭐 이런 식으로 획득 경험치 똑같죠? 예, 여기 1, 00, 00 상태 획득 치명타. 네. 아, 획득 경험치 마력 증가, 일반인은 마력 체력 회피율, 네, 마력 체력 회피율, 네, 이렇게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이제 고급에 가야 되는데요. 고급에서 옵션 확장을 이제 체력을 맞추면 됩니다. 하나는 체력, 하나는 하나는 체력, 하나는 마력으로 이렇게 예, 얘도 맞추면 되거든요. 네, 여기서 옵션 확장이 지금 옵션 확장, 아, 상점에 가서 옵션 확장을 사야 되네요. 뭐야, 10만원. 예, 확인 하나 구했고요. 두 개 구했습니다. 네, 구매 완료, 매월 구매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 가가지고 요거를 옵션 확장을 하고요. 여기 옵션 확장을 해서 제가 필요할 때, 네, 필요할 때 요거를 요 마력을 쓰든가 마력 체력을 쓰든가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것도 꾹 누르면 되겠죠. 지금 13,000개 정도 있으니까 뭐 어느 정도 빨간 거는 맞출 수 있겠죠. 자, 쭉 눌러가지고, 예, 요게 이제 저도 코스튬 하나만 쓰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고수님들은 다 이런 식으로 코스튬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상황에 맞춰서 또 쓰고 하시더라고요. 자, 요거 잠깐만요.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자, 밑에 걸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확률이 이렇게 낮나? 빨간색이 하나도 안 뜨네요. 아니, 공격력, 마력, 체력, 치명타 빨간색이 있는데, 아, 잠깐만, 이 확률이 있네요. 확률이 0.1%구나. 그러니까 1000번 돌리면 한 번 뜨네요. 야, 이거, 아, 공격력 증가. 아, 일단 빨간 거 놔둬 놓을게요. 공격력 증가. 아, 공격력 증가는 필요도 없는데. 일단 빨간 거 떴으니까요. 하나씩 하나씩 위아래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돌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빨리 떠라. 네, 와, 지금 10,000개 남았네요. 뭐 10,000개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물론 최고 max 수치가 나오진 않겠죠. 여러분들 요거 돌리다 궁금하면 이 앞에 느낌표 눌리시면은 120이 다 max입니다. 빨간색 120. 그러니까 빨간색 120이 되도록 가능한 맞추는 게 좋겠지만, 제가 지금 현재 입고 있는 거, 아, 왜 이게 자꾸 이리 넘어간 거야?
제가 현재 입고 있는 것만 해도 115, 110입니다. 요거는 5 부족하고 이건 10 부족한데요. 이게 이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이거 주사위 다이스 있잖아요. 이거 금방 다 써버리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주사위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자, 이게 맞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풀멜 바지 얼마까지 올리고 가방에서 이거 태고 얼마 올렸다가 초기화 했다가 막 이러면서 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그렇게 아우 이게 이 뽑아 놓긴 했습니다. 뽑아 놓긴 했는데 아우 너무 귀찮아요. <laughs> 귀찮으면 안 되죠. 네, 귀찮으면 안 되는 건 알고 있는데요. 자, 승급하고요. 또 다음에서 승급하고, 승급했으니까 여기서는 초월이죠. 네. 아, 잠깐만. 이게 지금 600이 끝이잖아. 그쵸? 성장에서, 예, 성장은 레벨 max에다 각성하려면은, 잠깐만, 65억? 와, 이 65억 개 어디서 모으죠, 이거? 65억 개가 이거 어디서 사는 거 있나? 65억 개나 필요한데, 와, 너무 많이 드는데, 코인 상점에서 갱신해가지고 나오는 게, 100만 개입니다. 100만 개. 아, 이거 100만 개 이거 사가지고 언제 다 하지? 아, 저거 쉽지가 않네요. 저거, 신 저거를. 네. 아, 이 100만 개. 네. 아, 이래가지고는 힘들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저거를 조금 빨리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작도에 들어가도 아이템, 예, 고르디안이랑, 예, 업스톤도 다 제작을 다 해놓은 상태라서요. 깨달음의 돌은 30배 할 수가 있는 상태고요. 자, 그러면은 상점은 다 했고, 게임도 오늘 샀던가? 아, 구매 다 완료했었죠? 네. 미션 다시 1일 패스 다 받고요. 과제도 모두 받습니다. 과제도 모두 받았습니다. 아, 정령을 요게 그러면 여기서 승급을 하면은 하나 오르겠네요. 얘 또 각성, 성장, 성장, 경험치. 아유, 이것도 부족하네 지금. 네, 다 부족합니다. 다 부족해서 이것도 안 되네. 예, 안 될 것 같고, 보석을 일괄 승급해서 보석을 조금 해야 했으면 해머를, 고르디안 해머를 구했기 때문에요. 지금 에메랄드 효과가 체력 증가죠. 토파즈가 이제 중요하죠. 토파즈 같은 경우는 사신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네, 제 능력을 발휘시켜줍니다. 오, 20개 다 쓰면 안 되고요. 4개 승급하고, 다시 이렇게 해서 승급하고, 승급. 예. 지금 좀 별사탕 모양 지금 만들어야 됩니다. 일괄, 아니다, 보석, 아, 이게 보석 일괄 장착 딱 해서, 지금 요거 이제 다 됐네요. 이제 보석 요거 요 별 모양은 거의 다 했습니다. 사신역은. 그러면은 그 윗단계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우와, 우와, 이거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해머가 있으니까 네, 믿고 또 가겠습니다. 예. 4 승급하고 여기서 승급하고 승급하고 승급. 요거 이제 해골 바가지 만들었습니다. 장비에 가서 이제 다 해골 바가지로 붙여야겠죠. 얘는 지금 해골 바가지 두 개가 있습니다. 빨간색이랑, 그쵸? 해골 바가지 붙였는데 다시 보석 일괄 장착하고 얘도 드디어 해골 바가지로 맞췄습니다. 두 개 다 해골로 이제 해골 단계가 된 것 같아요. 보석 쪽에서 이제 해골, 공격력으로 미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서 공격력으로 밀어도 되는데, 잠깐만, 장비 쪽에서 이거 다, 이것도 전부 다 별 모양으로 다 맞췄죠. 예, 이것도 다 맞췄습니다. 그냥 체력 빼고, 체력인 에메랄드 빼고는 다 맞췄거든요. 이제 자수정도 지금 일괄 승급하면은, 와, 자수정도 지금 엄청 많습니다. 이 다 망치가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얘 효과 같은 경우는 사신타 데미지가 증가하는 부분인데, 지금 일단 토파즈부터 조금 다시 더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4개 하면 되나? 승급? 5개? 4개. 아, 4개 해도 부족하다. 승급하고, 승급하고, 여기서 승급하려면, 아유, 부족하다, 부족하다. 예, 망치 오늘 여기서 부족하네요. 망치 같은 경우 또 조언 주셨습니다. 제가 영상을 이렇게 올리면은 좀 부족한 부분들을 많이 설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데요. 길드 상점에 가면은 여기 있잖아요. 1일 구매 고르디안 조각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카오스 오브도 이거 살 수 있는데 카오스 오브도 이거 사야 되나? 정령 성장의 사용인데. 글쎄요, 이것도 사야 되나? 이거 지금 뭐뭐 사야 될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면은 옵션 사야 되나? 옵션 1000만 개인데요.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아, 2억 개 살 수 있네요. 이것도. 하루에, 아니다. 이게 몇 개야? 옵션 1000만 개가 20이니까 2억 개죠. 예, 20개면. 10개면 1억이고 20개면, 그쵸. 2억이니까 2억 개를 구입할 수 있는데 2억 개면은 아까 36억 개가 필요했죠. 와, 이게 막 숫자가 너무 높습니다. 이게. 와, 이게 뭐야. 아니, 36억이 아니라 65억이구나. 어후. <laughs> 아니, 이게 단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정말 헷갈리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네, 해야 되고, 컨텐츠 같은 경우는 청계 실험실. 아, 청계 실험실 갈 때, 청계 실험실 갈 때 마그넷 빼야 되더라고요. 저는. 청계 실험실 이렇게 입장을 하면은 마그넷 빼고, 예, 이렇게 자동 사냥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저 발록을 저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 아, 발록, 내가 능력이, 어?
발록 못 잡았나? 체력 1% 낳고 죽었네요. 어떻게 된 거지? 왜 잘못된 건가? 네, 네, 발록 잡았고요. 그 다음에 드라핌, 타락한 드라핌, 예, 이렇게. 이거 텔레포트 왜 안 돼? 드라핌, 이렇게 도망다니면서 드라핌을 예, 잡도록 하겠습니다. 부딪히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애들 워낙 세가지고요. 이 부딪히면은 바로 그냥 꼴까닥 넘어가더라고요. 네, 지금은 또 뭐야, 메소나혼, 타락한 메소나혼. 아, 근데 이게, 아이고, 이게 한 번에 죽어버렸네요. 이게 메소나혼까지 104단계, 네, 천계 실험실은 도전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이렇게 제 플레이하는 거, 예, 좀 찍어봤고요. 계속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캐릭터 능력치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19,122레벨로 지금 마력은 9양입니다. 동급 레벨에서 제가 능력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뭐 이것저것 잘 올려야 되는데 잘 못 올려가지고 지금 현재 요거밖에 안 나오는데요. 아마 제 19,000 2만 레벨 되면은 마력이, 종합 전투력이 제가 1491제죠. 여기 보시면은 저희 길드원분들 보면은 전투력이 6, 예, 전투력이 6제입니다. 아, 6제, 다들 6제, 53제 막 이런데요. 저는 지금 아직 능력이 안 돼가지고, 네, 종합 전투력이 1491제, 1정, 기본 전투력이 1정이잖아요. 1정, 1정 1491제. 길드에서는 길드원들 마스터님만 봐도 전투력이 제가 1정, 뭐야, 이렇게 1정? 어떻게 된 거지? 1정 131정. 제가 위니까요. 그쵸? 저랑 비슷해서, 저랑 비슷한 레벨에, 지금 다마시라는 저희 길드원이 18,000 레벨인데, 공격력이, 아, 마력이 82양, 마력으로 볼게요. 마력이 82양입니다. 82양. 저는 마력이 9양밖에 안 돼요. 아, 레벨은 높은데, 이제 마력 부분이 지금 저렇게 거의 뭐 몇 배 차이 납니까? 어마어마하죠. 거의 10배 차이가 나죠. 아유, 도대체 왜 이렇게 이제 <laughs> 어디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참 열심히 하는데 뭐가 문제지 이게. 네, 이게 마력이 12양이네요. 예, 8배, 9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뭐 가방에 있는 뭐 이런 장비들 문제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제가 저렇게 전투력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열심히 하는데 뭐가 좀 많이 부족하네요, 제가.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길드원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하는데 능력이 제대로 안 나오네요. 네, A게임TV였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